리시는 좀 창렬로 합시다. <laughs>
카직스가 아까보다.
지현이 잘하니까.
아, 이게 근데 먼저 가고 안 가고가 좀 커요. 솔직히 아까 그거 먼저 안 가서
캔.
게임이 아예 말리긴 했음.
응.
지현이가 그 leash 안 한다고 삐질 애는 아니야.
어.
네. 하나? 저희 이렙임?
네.
이렇게.
어?
아, 까비. 아, 이걸 피하네.
어, 어! 힐 받았다, 힐 받았다.
나이스.
템 못 들어와요.
뭐지? 버그인가? 왜 마나순환 팔찌가 안 차지?
어, 탑.
마나순환 팔찌 바뀌었나요? 왜 안 차지?
몰라? 태호가 알겠지.
네. 아. 렉사이 노플.
오케이.
어, 아, <laughs> 이걸 맞아.
입으로 가자.
얘 내려가요, 렉사이. 렉사이
네.
맞아요, 빠졌어요.
내려가요.
좋아요.
저도 가, 저도 가볼게요.
나 갈게.
반응?
후에
나이스. 아니, 화가 많이 났어, 아주.
아무 없는데?
아주 화가 많이 났어. 거기서 이 쓰는 순간 알고 있었다.
나이스.
나이스.
손 풀렸다 했지?
직감, 직감이었다. 아, 좀 아깝네. 어?
탑, 탑, 탑.
어, 지금 안 갔다. 하, 하죠, 계속?
어?
아!
저 이거, 마, 저 만화 이거 있음.
아.
이스킬 있어서 괜찮아요.
이거 와든가?
그리고 쉔 육임, 쉔 육임, 쉔, 쉔 생각해야 된다.
네.
뭐야. 아. 아, 억울하네, 진짜.
어, 저, 봐요. 안 쓰네? 이걸 뭐지?
오케이.
그냥 도발 뿌렸으면 나 죽었는데. <laughs>
나이스.
아, 까비. 그래도 야미. 욕심, 욕심은 그득하게 부리죠.
공화방 쏘고 집 가야 될 것 같아. 너무 많아. 근데 처먹고 실렸어.
나이스.
나이스.
떨어려고 쉔 했나?
어?
어, 뭐야, 태호.
까비?
어쩔 건데?
앞에 막을 건데.
오, 나이스.
어쩔 건데? 왜 화났는데? 너 후픽으로 쉔 골랐는데 왜 화났는데? 제라스 보고도 쉔 골랐는데.
아, 캔이 후픽이에요?
어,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오케이. 입을 털어, 새끼들이.
렉사이.
제라스 고르, 제라스 골랐는데도 왜 쉔 골랐는데 저럴 거면.
벌써 어디 갔어?
오케이.
고.
어, 사이즈, 사이즈.
일부러 맞는 척 하네? 일부러 맞는 거 아니면서.
아, 저 노텔이라 못 가요. 어, 나
그래? 아, 까비. 내꺼 까비.
아, 개. <laughs> 그걸 전멸 써서, 씨발. 가면 되지?
맞았나? 어, 쟤 뭐야?
어?
어, 이거 오버였는데? <laughs>
오케이.
아, 씨발.
어, 망했다.
아, 여기 시야를 못 봤어.
오케이. 대포 내가 먹고 덕분에. 거기 있는 거 같은데? 없네? 어?
네, 렉사이.
거기 가기 힘든데?
쉔, 쉔공, 쉔공.
어, 나이스.
아,
와, 저 새끼들.
아,
존나 끈질기네.
아,
까비.
어, 억울하네. 아, 진짜 이게.
이거 바위게 있나? 바위게 있으면은 렉사이 올 것 같은데?
네. 와.
아, 아깝다.
너야 임마.
어, 카직스! 나이스.
이거 저희가 밀 수 있을 듯?
바로 써주는 거 봐.
<laughs>
밀고 싶잖아. 밀고 싶잖아.
어, 족같게 잘한다, 병석이.
원래 족같게 잘하는 게 잘하는 거임.
어, 오.
맞냐? 아!
여기 바로 여기 나이스.
나이스! <laughs>
뭐야.
내가 공 맞춰 딸피 남았는데. <laughs>
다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.
어?
나이스.
제대 들어갔다.
아.
아, 까비. 뭐야. 나르.
어? 죽으러 들어오셨네. 오케이.
끝났어요.
아이, 족밥들.
나이스.
굿.
아, 이거지.